안녕하세요. 천상시무입니다.
네, 선생님, 오늘 이렇게 초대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어, 오늘은요, 저희가 요새 많이 하는 것처럼 블라인드 사주를 하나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어, 블라인드 사주요. 그럼 또 저희 신령님을 또 맞추나 못 맞추나 테스트 하시는 거네요.
네. 아유, 너무 감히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무래도 요즘 너무 이런 걸 다 궁금해하니까 제가 신뢰를 무릅쓰고 네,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음, 음, 요즘 유행이더라고요. 다. 네네네.
어, 이분은요, 데뷔한 지는 조금 되신 유명하지는 않은 가수분이신데요.
가수요?
네.
네.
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사일생 남자분이십니다.
육십팔 년 남성분이요.
네.
성씨는 이것도 네.
네. 선생님께 한번 맡겨보겠습니다.
외부니까 이제 뭐 제가 뭐 부채 방어를 준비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복채를 주시면 제가 돈 좀을 볼 수 있으니까 좀 부탁 협조 좀.
아, 네, 선생님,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소소하지만 좀 준비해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준비를 해주셨네요. 남성분입니다. 십이월 사일생 육십팔 년 무신생입니다. 상계가 도렵다고 직성이 바른 자손이라. 여기는 김씨 성을 가지신 분으로 나오세요. 남자분이시고 초년에 십 대, 이십 대까지는 무난하세요. 뭐 부모님의 덕운도 덕도 나쁘진 않으시고 머리에 총명한 것만큼 학업의 운은 길지만 그 가는 간판이 나름대로 어, 나쁘진 않지만 학업의 연애, 학문이 길어요. 이거는 고등학교, 대학을 가시면 저희 신령님은 길다고 깊다고 많이 배웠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요 사이에는 무난하시고요. 그리고 이십 대 넘어오시면서 삼십 대 초반서부터는 이분이 직장 생활을 하실 수 있어요. 직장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골, 그것으로 나오고 신령님이 보여주시고 삼십 대 중반에서부터는 어떠한 틀을 잡으시죠. 어떠한 자리에서, 어, 펜 끝을 글을 쓸 수도 있고요. 근데 이 시기에도 가수가 없어요. 노래를 하시는 게 없네요.
삼십 대 중반서부터는 전혀 지금 다른 길로 가셨어요. 어, 글을 쓰신다거나 작가, 펜대로 이런 게 보이고, 자기 생각이 짙어지는 삼십 대 후반까지 어떠한 틀로는 언변, 그러니까 마이크는 보이는데 이 마이크가 펜대로만 보여요. 그럼 글을 쓴다거나 말을 하시는 거죠. 기자를 하신다거나 그럼 방송인이 될 수도 있고. 그러나 이분의 우리 신령님이 보여주는 이 김씨성 가진 육십팔 년생 이분은 어, 삼십 대 후반 사십 이때부터는 거의 자기 자신의 펜대를 굴리면서 쓰면서 생각을 정리하면서 거의 뭐 방송인, 언론인이에요. 그래서 사십 대에는 이분이 또 형제 일신의 상문이 드네요. 그러면 형제 중에 누군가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. 요때 마음고생 많이 하신 걸로 나와요. 그러면서 또 생각도 깊어졌고 어떤 그 불혹의 나이에 이름과 공명을 얻게 돼요. 그러나 이제 노래로는 아니에요. 이분은 어 역시 여긴 펜대, 기자, 언론인, 방송인 요런 쪽에 보이고, 이분은 이제 작년, 재작년에는 또 몸상을 입는 걸로 우리 신령님이 보여주세요. 그러면 어, 인다리가 걸려 있으니 줄초상이죠. 이분에는 저희 신령님이 보여주시는 건 어머니가 먼저 앞을 쓰시고 뒤에 아버님이 가시는 시기가 되셔서 현재까지는 십이월 사일생 육십팔 년생 이분은 몸상, 그러니까 부모님의 상을 입은 상태예요. 그래서, 어, 이 자리에서 물러나는 형국이고, 그러나 그것이 전환, 그 더 좋은 걸로 가죠. 그래서 이분은 가수가 아니라, 어, 언론인이에요.
네, 선생님. 저희가 들으면서 너무 놀라웠는데요.
어, 저도 떨려요. 마-, 그 자꾸 저희 신령님 이제 김씨성을 가진 분이라고 나오니까.
음, 네네. 어, 사실 이분은요, 언론인 김어준 씨였습니다.
어, <laughs> 네, 어, 다행이네요. 어, 어.
아, 역시 듣던 대로 <laughs> 너무 듣는 족족 소름이 끼쳐가지고.
음. 아우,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하니까, 어, 더 당황되네요. 제가 또 나오는 대로 이게 또 그래서 어우, 다행입니다. 음.
어, 선생님, 그러면은요, 저희가 간단하게 추가 질문 몇 가지만 조금 드려보려고 하는데, 어, 김어준 씨가 어, 육 년 삼 개월 정도 하시던 방송에서 내려오시고 올해 유튜브로 복귀를 하셨어요.
네네네.
요 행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네네. 네, 이분은 아마 나와서 이것을 하시는 게 더, 우리 신령님께서는 앞에서도 얘기하셨지만 몸상을 입으셨지만 이분의 어, 인생에 있어서 커다란 그 한 획을 긋는 시기가 된다고 하시니 상승이죠. 오히려 재물운도 더 늘어날 것이고 이분을 따르는 팬 끝에 힘이 더 강해지시는 시기가 돼서 굉장히 좋게 앞으로 차고 상승해요. 그러니 더 낫다고 봐야죠. 분명히 오히려, 어, 더 많은 주목을 받는 걸로 나오고, 어, 어, 힘을 더 강하게 이제 팬 끝에 큰 힘을 싣게 되는 시기가 와요.
오, 그렇다면 또 반대로 조심해야 할 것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네네. 계묘년 한 해는 구설이죠. 승승장구하지만 역시 그만큼 또 호불호가 갈리는 시기가 더 뚜렷하게 나와요. 그렇지만 이분은 오뚜기 같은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이 구설과, 음, 이런 것, 중상모략 같은 것을 잘 이끌어가고, 어, 더욱더 공격도 당하시겠지만 이분이 뭐 약간은 소심하다고 그래야지 되나요? 겁이 있으신 분이에요. 여기에서는 우리 신령님 말씀해 주시는 거는. 그러나 항상 진실에 의한 뭐 이런 걸로 해서 잘 넘어가실 거예요. 오뚜기처럼. 그래서 일월, 이월에는 구설이에요. 힘차게 이겨나갈 거고, 그리고 어머 이분은 뭐 한 해가 다 구설이네요. 그러니까 늘 힘들죠. 그러나 <laughs> 쓰러지진 않는데 삼월, 사월서부터는 이 자리가 거의 빨리 안정이 돼요. 그 유튜브 방송을 하시고 그러면, 그리고 남이 갖지 못하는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서 안정적으로 되면서 뭐 구설만 피하시면 되고, 사월과 오월에는 요 김어준 씨는 사고수가 보여요. 자동차 약간 접촉, 그리고 또 여기에 또 구설이 또 일, 일어나고, 그리고 술을 조금 멀리 하셨으면 좋겠어요. 술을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. 그러니까 술만 하시고 운전대만 안 잡으면 돼요. 그러면 무사하게 넘어가시고, 그리고 사월, 오월, 유월에는 시대적으로 이제 건강에는 이제 갑상선하고 이제 조금, 어, 이게 목 디스크 같은 요런 게 오시니까 요건 정기 검진을 하신다면 건강상에도 크게는 아니지만, 어, 요것도 잘 넘어가실 거고, 이제 팔월 양력으로 팔월, 구월에는 시국적인 큰 변화가 일어나요. 여기에도, 어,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에 있어서 가신다면 큰 위기는 또 넘어가시는 거죠. 매년 올해는 특히 더 큰 변화와 함께 어, 상대방과 어떠한 세력을 다섰을 때 쓰러지지 않고 이런 게 시월 달에 바로 상승운이 작용되면서 자리를 잡고, 내년 오월, 유월 또 그러니까 계묘년이 지난 한 해에는 또 자기의 자리를 앉는 아주 좋은, 그러니까 극과 극이지만 위기를 잘 넘어가는 좋은 수죠. 상문이 들었어도 괜찮으시네요.
네, 선생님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첫 촬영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
어, 제가 영광입니다.
오늘 또 한번 아, 이런 게 신점이구나 한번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네네네.
네, 선생님 이제 앞으로도 저희랑 종종 촬영을 하시게 될 텐데 그것도 잘 부탁드리고요.
네.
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, 저도 이제 새로운 거를 이제 바꿔가면서 제 부족한 모습입니다만은 어, 방송 출연과 함께 이렇게 저를 알릴 수 있는 이런 데 출연을 시간이 되고 스케줄이 허락되면 어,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어요. 그러니 이제 부족하더라도 소신 있게 어, 여러분들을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상투적인 말이고 뭐 뻔한 말일 수도 있는데 겨울이 오면 봄이 와요. 다들 힘이 드신데 가족끼리 가까이 있는 사람끼리 서로 위안이 되시고 버팀목이 되시면서 이 시절을 잘 버티시면 따뜻한 봄이 와요. 그러니 힘들 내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